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죄의 계열을 이해하다. 십 계명의 제육 계명부터 제십 계명까지 나오는 각 범죄들은 단순한 개별적 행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각각 하나의 죄의 계열을 이루며 일종의 범죄군을 형성합니다. 즉, 살인의 계열, 간음의 계열, 도둑질의 계열, 거짓 증거의 계열, 탐심의 계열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직접적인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다 하더라도 우리는 대부분 살인 계열의 죄를 일상 속에서 범하며 살아갑니다. 이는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탐심의 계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 계열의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십 계명의 후반부 다섯 계명을 주신 이유와 그 깊은 뜻을 온전히 깨달을 수 없습니다. 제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의 마음은 천하 만물보다 소중하고 값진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을 따라 하늘로 향하지 않고 이 땅에 머무른다면 그 상태에서 나오는 모든 생각과 행동은 결국 죄가 됩니다. 이렇게 저질러지는 죄는 크게 다섯 가지 계열로 분류됩니다. 땅에 머무른다는 것은 곧 다른 신을 섬기고 있음을 의미하며 이로 인해 마음이 얼룩지고 흔적이 남아 더러워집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은 죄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십 계명에서는 이러한 죄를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탐심이라는 다섯 가지 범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각각의 개별적인 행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계열의 대표적인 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겉으로 드러난 행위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죄와 무관한 것은 아닙니다. 살인하지 말라의 참된 의미. 그렇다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물리적인 살인을 금하는 것 이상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인을 행위 하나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살인 계열 전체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범하는 죄 중 하나가 바로 살인 계열에 속한 죄들입니다. 우리는 먼저 살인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마음이 땅에 머무르면 반드시 충돌이 일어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과 부딪힘이 발생하며 이러한 충돌에서 비롯된 대표적인 죄가 바로 살인입니다. 살인 계열을 이해한다면 충돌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죄악들이 살인의 범주에 포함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직접적으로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더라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살인 계열에 속하는 죄를 범했다면 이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계명을 지킬 수 있을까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을 입으며 우리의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 삶에서 살인 계열의 죄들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살인의 뿌리, 자기 기준에 따른 좋음의 추구. 왜 우리의 마음이 땅에 머물 때 충돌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인간이 본질적으로 자신이 생각하는 좋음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타고난 본성상 자신의 만족과 체험을 위해 좋다고 여기는 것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인간은 자신의 기준을 절대화하며 자신이 옳다고 확신하는 다른 신을 섬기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좋고 나쁨을 구분하는 주관적 기준이 생기게 되고 이것이 타인과의 충돌을 일으킵니다. 이 충돌 속에서 우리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을 거부하며 그의 존재를 지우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살인의 본질입니다. 물리적인 살인이 아니라도 타인의 존재를 없애고 싶다는 마음 자체가 살인 계열의 죄에 해당합니다. 살인은 하나님을 제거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반면 만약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정결하다면 살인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대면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앞에 두신 사람을 함부로 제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땅에 머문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기준으로 삼게 되고 결국 우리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을 제거하고 싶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살인의 본질입니다. 살인 계열의 죄는 결국 하나님을 먼저 제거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죽일 수 있을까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 힘으로 죽일 수 없는 존재이지만 우리의 마음과 의식 속에서는 하나님을 배제하고 지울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있게 하신 사람을 내가 없앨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을 제거하고 싶다면 먼저 그를 있게 하신 하나님을 내 마음에서 지워야 합니다. 즉, 모든 살인은 반드시 살신을 전제로 합니다. 일상 속에서 범하는 살인의 죄. 이제 우리는 살신이 살인의 전제 조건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살신의 계열에 속하는 일상적인 죄들은 무엇일까요? 직접적으로 타인의 육체를 해치는 것이 아닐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얼마든지 살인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특정한 사람에 대해 강한 거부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의 존재가 싫다. 저 사람을 무시하고 싶다. 저 사람을 미워하고 싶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사람을 내 앞에 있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내가 어떤 사람을 거부하고 무시하고 싶다면 이미 나는 하나님을 내 마음에서 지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도 제거할 수 없는 절대적인 존재이지만 우리의 마음과 의식 속에서는 얼마든지 하나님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물리적으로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고 해서 살인하지 말라 는 계명을 지킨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어떤 사람의 존재가 없어지기를 바라는 순간 우리는 살인 계열의 죄를 범한 것입니다. 참된 계명 준수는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 결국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살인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 하나님을 직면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사람을 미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두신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연합하여 그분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때만이 우리는 살인하지 말라 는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다.